みんな、こんにちは。わあ、いいねいいね。元気いっぱい。歌う前にちょっと喋ってって言われてるから、簡単に自己紹介するね。ここ、카가미네 린だよ。よろしく。実はね、レンと一緒にカレンダーでカウントダウンしてたんだよ。えー、っと、いっかげつくらい前からだったかな。いちにちずつバツ印をつけて、みんなの前で歌える日まであと何日って、ようやく歌えるんだね。すっごく楽しみ。さーて、おしゃべりはこんな感じで大丈夫かな。みんなも、私と一緒に、目いっぱい楽しもうね。
일단은 린 올인 나오면은 바로 오카나데 가고. 나나나나나나. 아, 잠깐, 아! 아직 노란, 노란색에 대한 트라우마가 남아있어. 아. 어. 자. 근데 렌하고는 확실히 느낌이 다르다. 어! 와, 어렵다. 아, 참린이야. 올인이 돼야 되는데, 올인이. 린, 자린도 이쁘다.
二人でも傘はささない
렌 교육 좀 시켜라, 린.
お気に入りの
나 스파이, 나 지금 순간 스파인 줄 알았어. 린 끼고 오라니까 한 명이 렌 끼고 온 줄 알았어.
何気ない
얼굴에서 렌이 보여. 음.
今ほら変わりたいと藍色に染まり出す。水たまりに映る一秒がただ一度この目で見てみたいだけなの。怒るよ世界が揺らいで魔風の速度
좋아요.
駆け出したいの。明日までひととび
아, 왜 틀린 거야? 아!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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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そうやってまた今日も巡り合えてる。
자린도 이쁘긴 하다. 아, 젠장. 동영상 보느냐고 틀렸다. 저게 자렌이었으면은, 자, 자렌이었으면은 망했죠. 네.